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포스코케미칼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11만 5천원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고, 여기서 이전의 횡보 구간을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매물대들을 해결을 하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지고 있죠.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 시 12만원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 호재 이슈가 나오면은 주봉상 20주선인 13만원까지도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아래 꼬리를 형성을 하고 10만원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12만원까지 올라와 준다면은 이제 호재 이슈가 나왔을 경우 13만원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높고, 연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까지 올라오면 이전처럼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 외인이 매도세, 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들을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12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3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1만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포스코케미칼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림사 이 커뮤니티 탭을 누르시면은 커뮤니티에서 추천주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아주 핫한 종목 이 UNI도 맥점에서 계속 신호를 드렸고 장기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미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작전주라고 말씀을 수시로 들었었고 마지막에도 말씀을 드리면서 바닥부터 미친 듯이 올라갔었습니다. 카페에 가보시면 우리 디플님이 또 UNI 수익 인증을, 그죠? 480%, 440% 이런 식으로 익절을 챙기시면서 존버를 해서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이 나왔습니다. 주식 소림사 카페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많이 올려주십니다. 최근에 상한가 막 두 번 간 서울리거, 우리 오래된 회원 영성님 같은 경우에는 라온시큐어 한 종목으로 6,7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달성을 하셨고요. 네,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올려주십니다. UNI와 비슷한 종목이 예전에 에디슨, 그죠? 세미시스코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시장에 관심이 하나도 없는 종목인데 소림사에서 맥점에 말씀해 드렸었죠. UNI와 비슷한 과거의 이 에디슨 EV도 맥점을 놓치지 않고 잡아드렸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바닥부터 한 50배 이상 갔죠. 예, 말도 안 되는 작전주를 잡아드렸었고 UNI도 이번에 놓치지 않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이런 종목은 1년에 뭐 한두 개 나올까 말까죠. 예, 하지만 소림사에서는 잡아드렸다. 그리고 동방불패 커뮤니티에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날 세 종목을 말씀드렸죠. 디스플레이텍, 휴맥스 홀딩스, 그리고 ITIG까지 세 종목만 드렸습니다. 결과가 어땠는가? 자, 디스플레이텍 9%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휴맥스 홀딩스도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ITIG는 20% 이상, 24% 이상 올라갔죠. 자, 세 종목을 드려서 세 종목 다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방불패 이상부터는 매주 일요일 분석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추천주와 추천 코인이 나간다는 점 확인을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